안녕하세요, 도교입니다. 제가 오늘 할 맵은 데코드라는 맵인데요. 탈출맵을 통해서 비밀번호를 얻은 뒤 탈출하는 맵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지 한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합니, 하니까 체험해봐야죠. 그럼 다이빙! 레벨 영 점 영영일 숫자 삼. 삼. 완전 어려울 것 같은데, 저 점프맵? 저 이런 점프맵을 잘 못해서. 폰을 이번에 새로 바꿨거든요. 근데 폰이 너무 커서 적응이 잘 안되네요. 옛날, 옛날 폰이 좋았는데 저는. 폰이 지금 노트 사거든요. 그래서 너무 커요. 점프맵은 자신 있었었는데 점프맵은 제가 자신이 있었었는데 이제 점점 자신이 없, 없군요. 대체 왜 이럴까요? 이 폰의 정체는 미스터리일까요? 점프맵이 왜 이렇게 안 돼? 이제 좀 되네요. 몸풀, 몸풀기를 하고 나니까 되네. 모서리에도 모서리 점프네요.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아, 안 돼. 여러분, 잠깐만요. 시간을 위해서 저는 잠깐만 게임 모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 폰이 맛이 갔어요. One, two, three. 그냥 마크로 하겠습니다.
참 어렵네요. 일 단계부터 영 점 일, 영 점 일일일일 단계인데 이렇게 어려워도 될까요? 이제 영 점 일일일일일 단계도 거의 깨가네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만 하면 된다. 힘내, 도경아. 하나, 둘, 셋, 넷. 아, 여기서 빠지면 노답인데. 다섯. 어, 마이 구간 하나 남았다. 여섯. 일일일일 단계는 깼습니다. 숫자 삼. 제가 일단 인벤, 제가 일단 블록런처로 밤을 바꾸고 올게요. 프로인데 제가 큰맘 먹고 새로 폰을 바꿨는데 자꾸 이렇게 되네요. 제가 포켓 인벤 에디터를 깔아야 되나봐요. 포켓, 포켓 인벤 에디터를 깔아야 되나봐요. 여러분, 시간 끌게 한 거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거를 대비를 했어야 되는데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시 마크를 즐겨보겠습니다. 레코드. 밤이 됐을까요?
여기 밤인 것 같은데? 밤인 것 같은데 안 자지네요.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밤인 것 같은데 안 자지네. 오, 자졌다. 레벨 일. 기원전 기원전 이백칠십삼. 이건 뭘까요? 모래 놓고 지나가시오. 꼭 모래를 놔야 할 필요가 있... 아니에요. 저는 모래를 놓지 않고도 갈 수 있어요. 없네요. 모래를 이제 찾는 노가다를 해야겠습니다. 화로가 안 열려요. 뭐 있는 거만 열리겠지만. 저는 표지판을 놓고 지나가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일단 저는 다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일단 일 번은 아니네요. 침대 챙겨가자. 된 거 맞죠? 십 번. 아니네요. 이건 뭐죠? 이건 뭐죠? 설마 이 단계가 이 밑에 있지는 않았겠죠? 여러분, 일 단계 해야 되는 건가요?
일단 간단한 거니까 해봅시다. 침대 부수길 못했다. 여러분, 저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까지 끝내고 다음에는 버그 없는 어, 영 점 십일 점 이 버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 여탈출맵은 십이 점 이, 십일 점 이나 십이 점 영으로 해야 되겠네요. 체크포인트에서. 그럼 안녕히 계세요.